다육이노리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laughs> 놀이터입니다. 아, 오늘은 조금 아침 일찍 영상을 담아 봅니다. 오늘도 어, 지금 벌써 이십팔 도, 이십구 도 정도 되고요. 음, 저 위에는 어, 꼭대기라, 꼭대기라 온도가 더, 어, 올라가고 있습니다. 이쪽은 이십칠 도, 일곱 시 십육 분이고요. 다육이노리터 <laughs> 발했네요. 이제 다육이 놀이터가 발했어요. 다시 그냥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아, 이렇게 이쪽에 있는 아이들, 어, 옥상에, 어, 이제 올라와서 좌측에, 좌측에 있는 아이들이고요. 요거는 영 이렇게 누렁잎이 안 없어지고 자꾸 요래서, 음, 조금 더 있어 봐야 알겠지만, 요런 저면 화분에다가, 저면되는 화분에다 심었는데요. 여기다가 지금, 음, 선풍기 바람을 <laughs> 쐬라고 갖다 놨고요. 음, 이렇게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저희 아이들 푸릇푸릇하지만요. 요거는, 음, 요게, 어, 이름이 핑크로즈. 아, 이름이 이렇게 또 갑자기 영상을 담으려면 <laughs> 생각이 안 나요. 아, 어쩌면 좋죠. <laughs> 요거는 호빗땅인. 진짜 요 호빗땅인 요 손가락만한 게 저한테 왔어요. 요게 요 아이가. 그래가지고 요 화분에다 심어놨는데, 아, 정말 아주 게리게리 했는데, 이렇게 봄에 영양제를 줬더니, 알갱이 비료를 줬더니 이렇게 컸네요. 와. 아, 이제 제가 새삼, 음, 이 년 만에 알갱이 비료에 <laughs> 놀랬습니다. 아, 저는 그동안은 안 줬거든요. 와, 요거 보세요. 아모르파티 물이 들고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피멍이 조금씩 들고 있어요. 너무 예쁘죠. 통통해 갖고. 음, 그런데 또 놀이터에도 하나 둘씩 아이들이, 아픈 아이들이 생기기 시작했네요. 요건 수연금인데요. 이렇게, 어, 수연금이 철화로 바뀌고 있었어요. 한쪽에는 철화로 바뀌고 한쪽에는, 음, 쌩얼이 있었는데, 지금 이렇게 제가 이렇게 잘라놔 봤어요. 파란, 파란색, 어, 이렇게, 어, 파란색이 있, 있는 부분까지 다 잘랐어요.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요 화분에서, 요 화분에서 음, 이렇게 됐답니다. 이렇게 파랗게 나온 부분까지 다 잘랐어요. 적심을 해놨다가 이제 며칠 있다가 말려서, 음, 또 심어 보겠습니다. 한번 살려봐야죠. 어. 그리고, 어, 너무 속상해 하지는 않, 않으려고 합니다. 요거, 요거는 저게, 어, 뭐냐면요, 바이올렛퀸, 바이올렛퀸인데 요것도 조금 심상치가 않아요. 그래서, 음, 조금 이제 오늘은 <laughs> 오늘은 요 아이들이 이렇게 됐는데도 불구하고 제가 기분이 좋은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이제 농장, 농장에 구경을 또 갑니다. 다육이들 보러. 어, 덥고, 어, 좀 예쁘지는 않지만 그래도 또 농장에 가는 거는 이렇게 설레고 기분이 좋답니다. 그래서 아침 일찍 벌써 다 머리랑 다 감고요. 벌써 밥을 먹고 이제 영상 하나 담아서 올리고 또 이제, 어, 농장을 다녀오려고 아, <laughs> 이렇게 설레는 마음으로 또, 어, 영상을 하나 담으러 올라왔습니다. 노즈팜 너무 예쁘죠? 이렇게 불그스름하게 물 들어오는 게, 아, 얘들아, 네, 며칠만 우리 참자, 참자 지금 이러고 있습니다. 놀이터가. 아우, 예쁘죠, 예쁘죠? 음, 요거 좀 보세요. 요거, 요거 선버스트. <laughs> 너무 예쁘죠? 선버스트는 물이 빠져도 이런 모습이라 너무 예쁘고요. 미인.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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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스톤. 하, 너무 올망졸망 예쁘죠? 아우, 요 조그만 화분에 너무 예쁩니다. 지금 칠렐레 팔렐레 그래서 제가 이렇게, 어, 꽂아놨고요. 여기는 홍미, 홍미인도 어머, 물들고 있어요. 복숭아빛으로. 오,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너무 예뻐요. 이러니 어떻게 다육이들을 안 키우겠어요. 와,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저쪽에 또 아이들, 음, 물을 주고 지금, 음, 일요일날 줬으니까, 어, 다행히 비가 오고 날씨가 흐려가지고 강한 햇빛이 안 떠서 저한테는 참 큰 도움이 됐습니다. 요 찰나에 제가 물을 준 게 참 잘한 것 같아요. 아이들이 진짜 말랑말랑 했거든요. 그래서 요 두 아이는 지금 저기 걸이대에서 비를 맞았는데도 말랑거려서 제가 또 들여다 놔봤습니다. 저면관수를 좀, 음, 시원할 때 해보려고요. 어, 저기다 놓, 어, 저기 걸이대다 놓고는 자꾸 잊어버려요. 그래서 이 안에다 아예 대, 들여다 놨답니다. 이따 오후에 저면관수를 할 거고요. 또 저쪽에 오른쪽 아이들 좀 보여드릴게요. 음, 이쪽은, 어, 옥상으로 올라와서 오른쪽에 있는 아이들입니다. 아까는 왼쪽에 아이들 보여드렸죠. 여기는 창, 창만 이렇게 놔봤고요. 와, 저기 산타마리아금, 어우, 너무 멋지게 잘 큽니다. 아우, 처음부터 예쁜 아이였는데 어우, 너무 잘 크고요. 요 골드젤리도 작년, 작년 여름에 왔나요? 작년 가을에 왔나요? 너무, 어, 작년 가을에, 겨울, 겨울에 제가 데려온 아 같아요. 골드젤리. 저쪽에 아가도 하나 품었습니다. 너무 예쁩니다. 요거 시몬금도, 야, 정말 잘 크고 있습니다. 요건 링고스타가, 어, 요렇게, 와, 너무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요거 제가 항상 자랑하는, 물을 줬더니 조금 물이 빠졌네요. 스타버스 금. 아, 포스 멋지죠? 음, 너무 멋집니다. 요거 아이시그린. 야, 아이시그린도 요렇게, 어, 분을 뽀샤시 바르고 너무 예쁘고요. 콜로라타도 아가를 하나 품었죠. 아가를 하나 품고 이렇게 건강하게 잘 크고 있네요. 하, 먼로. 음, 먼로가 저쪽에 또 하나 있습니다. 케빈 카이저. 오, 너무 멋지죠. 이것도 한엽이라 조금, 음, 자리를 잡으면 참 예쁠 것 같아요. 이렇게, 어, 이제 일요일 날 제가 물을 줬다고 정신없는 짓을 한 것 같아서 참 걱정을 많이 했거든요. 그런데 다행히 아이들이 청옥을 물을 줬더니요, 이렇게 와, 단단해졌어요. 단단해졌어요. 아, 청옥은 물을 조금 자주 줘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어, 이렇게 선풍기도 틀어놓고 했더니 괜찮네요. 아, 요거 마커스, 마커스, 요거 블루엘프. 블루엘프 수영 좀 보세요. 칠렐레 팔레할레 하지만 그래도 멋있습니다. 제 눈에는. 음, 아로제. 와, 요거 말고 또, 어, 살짝 조금 더 묵은 아이가 있는데 조금 거뭇거뭇해서 제가, 어, 다른 데다 피신시켰습니다. 와, 러블리 로즈 멋져요. 멋있죠. 푸릇푸릇하기는 하지만 아우, 너무 예쁩니다. 아주 통통해갖고 오동통해갖고 너무 예뻐요. 이렇게 아이들이 다 잘 자라고 있네요. 와, 요거 아미스타 제가 저면관수 했거든요. 와, 단단해졌어요. 단단해졌어요. 아우, 말랑말랑해서 제가 저면관수 했고요. 맥킨토시. 오, 멋있죠. 제 목소리 오늘 엄청 어, 명랑하게, 어, 그렇게 들리지 않으시나요? 아우, 요것도 물 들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색깔이 살짝 거무죽죽 바뀌었다고 해야 되나요? 와, 너무 예쁘죠. 집시금. 오늘 농장 구경을 간답니다. 농장이, 어, 조금 살짝 먼 농장이에요. 그래도 뭐 용인도 가고 다 가는데요, 뭐. 그래서 오늘 너무너무 제가 설렙니다. 이렇게 설레가지고 오늘, 어, 더 지금 영상을 담는데도 <laughs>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농장에만 다니러 가면 이렇게 놀이터가 좋아가지고 아주 어쩔 줄을 모릅니다. 음, 너무너무 잘 지내고 있어요, 저희 아이들. 그래도, 아, 물을 줬는데 참 다행이에요. 아까 수연금만, 수연금은 아, 제가 너무 너무 많이 말린 듯해요. 너무 많이 말려가지고 줄기에, 줄기에 고사가 온 것 같아요. 그래서 수연도 물을 좋아한다고 그랬는데, 음, 이렇게 여기 수연은 이렇게 물을 자주 주면서 제가 수연금은 저쪽에다 놓고 물을 자주 안 줬던 것 같아요. 수연은 둘 다 이렇게, 어, 순따기까지 해서 이렇게 잘 자라고 있거든요. 와, 아, 한쪽에다 놓고 수연금을 물을 너무 안 준 탓인 것 같습니다. 펌킨 <gasps> 너무 예쁘죠. 이렇게 해서 오늘 놀이터의 이야기는 제가 오늘 일찍 농장을 다니러 <laughs> 가면서, 어, 설레이는 마음으로 이렇게 또 오늘 영상 하나 담아 봅니다.
오늘, 어, 목요일이니까 일, 월, 화, 수, 목 오늘 오 일째죠. 그런데 이렇게 아이들 다 잘 지내고 있습니다. 제가 물을 줬다고 그랬잖아요. 근데도 물 잘 먹고 이렇게 단단하게, 아, 너무 예쁘네요. 오늘은, 음, 이렇게 또 농장, 농장 오늘 가서 예쁜 영상 또 담아서 내일, 어, 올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고 또 다음 예쁜 영상으로, 어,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